반갑습니다. 슈쥬파파 목사입니다. 목회자를 위한 IT 꿀팁 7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강의 영상들, 녹취한 것, 녹음한 것들, 아니면 설교 영상들을 이렇게 책이나 문서나 주보에 올리실 때 일일이 타이핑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한 때에 일일이 그걸 치지 마시고 자동으로 타이핑해주는 이제 좋은 서비스들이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리면서 두 가지를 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vrew라는 겁니다. 이게 발음이 좀 되나요? 브루. <laughs> VREW. 구글에서 vrew라고 검색하시면 요런 첫 번째 vrew라고 검색하면 여기 뜹니다. 무료입니다. vrew에 가셔서 다운로드, 여기도 다운로드 있죠. 무료로 다운로드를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예전에는 무료인데다가 회원가입이 필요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통계를 내기 위해서 또 일정한 그 회원가입 양식이 필요하다고 이제 회원 규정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vrew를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원래 vrew는 강의 녹취를 위해서 사용하는, 타이핑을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영상에 있는 유튜버나 이런 영상에 있는 그 영상들을 편집할 때 자막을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1분 기도를 작업할 때 이제 제가 일일이 치지 않고 오디오 파일을 집어넣으면 자동으로 이제 검색되게 돼 있는데, 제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시연을 한번 해봐야 되니까 어머니 기도의 파일인데 여기서 하나를 끌어당겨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끌어당기는 건 mp3 파일입니다. 그리고 그 녹음된 언어가 어떤 언어냐, 저는 한국어니까 한국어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100%입니다. 이제 100% 갑니다. 네, 바뀌었습니다. 그럼 분석이 완료됐어요. 자, 보시면 지금 제가 넣은 파일이 이거거든요.
3월 9일 사랑과 자비가.
3월 9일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여기 위에 보시면 이게 오디오를 분석한 거고요. 그 분석한 걸 밑에는 자막으로 바꾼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중에 수정을 하려면 이 3월 9일 아래 자막이라는 부분을 수정하시면 돼요. 사랑과 자비가 언제나 우리 자녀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이 정도면 많이 정확하죠. 그런데 잘 보셔야 돼요. 이게 발음이 부정확하거나 아니면 내용을 이 AI가 인식하지 못하면 조금 불안전하게 자막이 만들어질 때가 있어요. 이제 다 수정됐다. 여기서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정됐다는 가정하에 이걸 텍스트 파일로 쓰시려면 파일을 누르시고 여기서 텍스트를 누르시면 됩니다. 원래는 이 상태로 영상으로 내보내면 영상 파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텍스트 아니면 프리미어 프로에서 자막으로 쓸 수 있게 해달라 라고 하면 프리미어 자막, 파이널 컷 이렇게 좀 맞춰지는데, 오늘은 여기서 이제 텍스트만 뽑아내는 거니까 텍스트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몇 칸을 뛸 거냐, 줄바꿈 안 할 거냐, 저는 뭐 한 칸만 하겠습니다. 줄바꿈 한 번. 그리고 전체 모든 클립을 아니면 선택된 클립, 저는 전체를 한번 해볼게요. 전체 클립, 타임 코드 넣지 않고 내보내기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저장합니다. 그러면 여기 파일이 완성됐죠? 자, 이게 조금 전에 제가 변환시킨 기도문 원고입니다. 쉽죠? 여러분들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또 한 가지 방법은 유튜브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유튜브를 한번 가볼게요. 유튜브를 가보면 스크립트 기능이라고 있는데요. 제가 강의한 거를 좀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게 강의 올라온 게 이게 전이고요. 이런 강의를 했어요. 이런 강의를 했습니다. 이런 네 번째 강의를 했는데, 요 강의를 해서 올렸는데 저는 이걸 원고 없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원고가 필요해요. 어떤 내용이 이렇게 있었는지. 그러면 요거를 보시는 기능이 점 3개, 영상 밑에 점 3개, 그리고 스크립트 열기 하시면 됩니다. 스크립트 열기를 누르시면요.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면 타임라인에, 타임 코드에 맞춰서 제가 어떤 말을 했는지가 기록이 돼 있어요. 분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좌우로 바꿀 수 없습니다. 있는데 양도를 맞추면 참 그 수평을, 이게 이제 완벽하지 않은 거죠. <laughs> 제가 발음이 좋지 않거나 아니면 이제 이 AI가 잘 분석을 못한 건데, 그래도 상당 부분 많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렇게 복사하기 붙여넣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 보시면 타임 코드가 있어요. 요것도 좋지만 여기 필요 없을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요 상단에 보면 점 3개를 또 누르십니다. 타임스탬프 전환이 있어요. 누르시면 요 모든 내용을 긁어다가 그 다음에 복사, 그리고 아까처럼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제가 했던 내용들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슈쥬파파 목사입니다. 올해도 묶이자 이렇게 되는데, 요건 좀 많이 완벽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설교를 보시면 그래도 대부분 맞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하시면 이거는 완벽하지 않아, 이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일일이 타이핑을 하지 않아도 된다 해서 출발을 하면 이건 정말 엄청난 기술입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의 시간을 뭐 1시간, 2시간, 어떨 때는 뭐 하루도 아껴줄 수 있는 거니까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녹취 작업을 타이핑 하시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또 다른 사역에 매진할 수 있겠다라고 또 생각을 하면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생각들도 여러분들도 하시는 방식들을 조금 이렇게 나눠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여러분들께서 좀 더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 어떤 부분입니다 라고 알려주시면 제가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아는 바가 있으면, 아니면 또 다른 분들이 아시게 되면 서로서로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